오월 다섯째 주 이스라엘 일 분 헤드라인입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연립정부 구성에 실패했습니다. 실패 직후 이십구일 자정 의회 해산 법안이 찬성 칠십사 표, 반대 사십오 표로 가결돼 이스라엘은 오늘 구월 십칠일 또다시 조기 총선을 치르게 됩니다. 이번 연립정부 구성의 실패 원인은 종교인 병역 의무 법안에 대한 세속주의 보수 진영과 정통 유대인 간의 갈등 때문입니다. 조기 총선 비용은 천육백억 원이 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레드 쿠슈너가 이끄는 미국의 평화협상단이 모로코 요르단을 순방하고 이스라엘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순방은 아랍 국가들에게 중동 평화안 지지를 요청하고 다가올 바레인 워크샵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 목요일에는 네타냐후 총리와 만나 중동 평화안의 경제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최대 규모의 이스라엘 동성애 퍼레이드 행사가 전국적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올해는 그동안 행사가 열린 적이 없었던 티베리어스, 라맛간 등 열두 지역에서 추가로 개최되며 기존 행사지였던 텔아비브는 유월 한 달 동안 대규모 공동 결혼식 등 사십여 개의 동성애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국 대학교에서도 동성애 행사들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스라엘 일 분 헤드라인이었습니다.